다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헛되지 않은 것들, 헛되지 않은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예비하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가끔은 우리가 누구를 만나러 갔는데 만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적 있습니까? 최근에 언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요즘은 그런 일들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 휴대전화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속이 펑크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예전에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연락이 안 되고 전화가 없으니까 직접 인편으로 사람이 찾아가야만이 만날 수 있고 소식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찾아갔는데, 찾아간 날 마침 그 사람이 상대방이 부재 중이면 만나지 못하고 돌아옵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럽니까? 헛걸음했다, 헛걸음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헛걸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살다 보면 헛수고도 많이 있습니다. 언제 그렇습니까? 농사를 열심히 잘 지었습니다. 땀을 흘렸습니다. 여름 내내 잘 가꿨는데 그만 태풍이 오거나 홍수가 나면 한순간에 다 농작물들이 망가집니다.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의 헛농사했다. 다른 말로 하면 헛수고했다. 가끔 또 과일나무에 과일이 주렁주렁 다 달려서 이제 수확만 하면 되겠구나 하는 그 찰나에 우박이 와가지고 과일들을 몽땅 못 쓰게 만드는 그런 경우도 우리가 가끔을 그 뉴스로 소식을 접합니다. 그런 경우도 그 사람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난 겁니까? 헛고생, 헛수고한 것이 됩니다. 누가 자기가 헛수고할 것을 알고 그런 수고를 했겠습니까? 아, 그런 우박이 떨어질 것 같으면 애초부터 농사를 짓는 일에 잠시 멈추고 다음 해를 기약할 수도 있겠지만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우리 피조물들은 그렇게 원치 아니하지만 예기치 않게 그런 헛수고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학교 생활도 그렇습니다. 시험 범위를 잘못 들어가지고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 문제에 출제되지 않으면 헛, 헛수고한 겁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이런 헛수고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전도서를 읽으면서 우리의 생각을 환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이 헛수고냐? 헛된 것이냐?
헛수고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참되면서 영원한 것과 헛된 것과 허무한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는 무엇이 헛된 것이고 허무한 것인지, 우리는 정신없이 살다 보면 그냥 뒤, 뒤엉켜가지고 그걸 구분하지 못한 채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헛된 것들을 물리치고 헛되지 않은 것들을 붙잡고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길 원합니다. 전도서는 그런 것을 너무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무엇이 헛되다고 그랬습니까? 보는 것이 헛되고 채울 수 없는 것이다. 듣는 것이 그러하고 본, 갖는 것이 그러하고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그러하다. 그래서 헛되다는 말을 꼭 다섯 번씩 반복해요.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도다. 보는 것, 듣는 것, 갖는 것, 하고 싶은 것, 하는 것, 욕심을 실, 실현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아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전도서는 시작부터 매우 강렬합니다. 사람들이 하는 모든 대부분의 행위들이 헛되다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울 수 없는 것이다. 결코 그 누구도 만족시킬 수 없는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헛된 거 붙잡고 만족시키려고 부단히 동동걸음을 칠 필요가 없습니다. 헛된 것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수단으로 삼고 헛되지 않은 것을 우리가 찾고 구하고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시간을 사용하고 물질을 사용하고 재능을 사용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만족할 수 없는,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는 것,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한 것 때문에 시간을 낭비하고 재능을 허비하고 하나님이 맡겨놓으신 물질을 청지기직으로 쓰지 않고 자기 멋대로 쾌락과 향락을 위해서 허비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헛되지 않은 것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전도서에서 헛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 그것이 사람의 본분이면서 헛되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잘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신약적 관점에서의 명령이라고 믿습니다. 구약에도 예수님이 등장하고 신약에도 예수님이 등장하지만 그 십자가 복음을 이루신 그것이 하나님이 믿으라고 하는 명령이요, 닮으라고 하는 명령이요, 그, 그 품격으로 살라고 하는 명령이요, 그것을 공유하라고 하는 명령이 과거와 현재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헛되지 않은 유일한 명령, 우리의 본분이라고 믿습니다. 본분에 어떻게 결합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복음 때문에 내가 사람들을 만나고 복음 때문에 공부하고 복음 때문에 내가 경제활동을 하고 시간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일을 하다 보니까 떠밀려서 일을 하고 있습니까? 오직 복음이 저와 여러분의 생애의 권위요, 삶의 원인이요, 방법이요, 목적이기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헛되지 않은 거예요. 그 명령, 하나님의 의도에 부응하지 않으면 다 헛된 거, 허무한 거 붙잡고 그것이 전부인 양 착각하고 오해하고 시행착오 속에서 이미 실패하고 패배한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서가 구약의 버전이라면 신약의 헛되지 않은 버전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입니다. 그 첫 번째 헛되지 않은 게 뭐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것이 헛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까? 그것은 결코 헛되지 않은 겁니다. 헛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가장 필요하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절대적이고 영원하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복음이 아닌 것들은 아무리 소중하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비중을 두고 존중을 한들 그것은 헛된 것입니다. 헛된 것. 오직 복음으로 헛되지 않는 그런 생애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을 우리가 다른 식으로 설명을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근거한 복음으로 살지 아니하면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헛되지 않게 하려고 하면 오직 복음이 나와, 나와 어떤 관계인가? 복음이 내 생각체계의 전부인가? 나, 나의 삶의 동기인가? 삶의 방법이며 삶의 목적인가? 라고 하는 것을 확정해야 됩니다. 나는 왜 이곳에 머무르는가? 오직 복음 때문에. 내가 왜 이 사람들을 만나고 접촉하고 있는가? 오직 복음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독백하거나 속으로 확정하고 인지한 가운데 움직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일들을 하나님 축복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복음과 별개로 움직이면 그냥 하나의 돈의 종노릇하는 것, 돈에 지배받아서 돈 때문에 일하는 그러한 비참한 삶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복음 때문에 이런 활동도 하고 저런 활동도 하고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난다고 하면 우리는 일을 하되 그 일의 종이 아니라 복음의 일꾼으로서 주님의 종으로서 우리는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풀타임으로 꼭 설교를 하고 뭐 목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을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도록 하면은 풀타임 사역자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직 복음이 헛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굳게 붙잡고 확신, 확정하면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 헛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것이 헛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그 일을 하고 노력을 하고 땀을 흘립니다. 그런데 그것이 복음과 결부되어지면 그 수고가 헛되지 않은데 복음을 위한 수고가 아니면 헛되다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위한 수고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비롯되어지는 것. 억지로 흉내내기식으로 마지못해 체면 때문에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한두 마디 툭 던지는 그러한 사역이 아닙니다. 복음에 의해 가지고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못 견딜 심정이요 하나님께 소명받은 자라고 하는 그런 확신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복음으로 말미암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복음과 별개로 살아갑니다. 복음에 관해서는 주구장창 이야기를 하는데 복음은 특정인이 전하는 일이요, 선교사가 전하는 일이요, 목사 전도사가 할 일이라 이렇게 은연중에 그렇게 고정관념을 가지고 편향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목사님이든 전도사님이든 뭐 직분이 있건 없건 복음에 관한 책임은 동일하다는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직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가 거저받았고 은혜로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빚을 청산을 해야 됩니다. 죽는 날까지. 그렇기 때문에 무슨 직분이 필요, 필요합니까? 복음을 누구에게나 전해야 되고 복음을 전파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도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수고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도 은혜라는 겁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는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면 베드로가 쓴 서신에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다. 너무 귀한 은혜고 너무 소중하고 너무 중차대하고 너무 절대적이고 너무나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천사들도 살펴보기 원하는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복음과 동떨어지지 않고 복음으로 시작하고 복음으로 진행하고 복음으로 마무리 짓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리 의미를 부여하고 수고와 노력을 하고 땀을 흘려도 자기 안에서의 자기 관점에서의 의미고 가치 부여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무용지물입니다. 중보기도하는 것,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두 마디 복음을 전하는 것, 비록 한두 마디일지라도 그것은 사라지지 않는 은혜요, 가치요, 헛수고가 되지 않은 참된 수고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거의 대부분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의 수고를 합니다. 밥 먹는 수고, 뭐 자고 일어나서 씻는 수고, 뭐 사무적이고 일하는 수고, 그 수고의 원인을 복음에다 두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오늘도 복음으로 시작하노라. 나는 복음 때문에 이 하루를 맞이했노라 라고 하는 선언을 하고 복음으로 살겠노라. 복음을 위해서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노라 라고 하는 생각을 가다듬고 환기시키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흐리멍, 흐리멍텅하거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일에 떠밀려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 한두 번 몇 분 걸리지도 않습니다. 일, 이 분이면 충분히 족한데 그러한 생각과 기도도 없이 그냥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내가 하루를 무의미하게 무가치하게 더 나아가서는 헛수고하겠다라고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무도 헛수고하는 날이 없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복음과 결부된 복음을 위한 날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헛, 헛되지 않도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십 절에 그러나 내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다. 그래서 그 은혜로 인해서 자기가 헛수고를 하지 아니할 수 있었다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말미암아 헛수고하지 않는 생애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마귀라고 하는 존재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렇게 호락호락 복음을 쉽게 전할 수 있게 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우리의 시선을 다른 데, 다른 곳으로 빼앗고 우리의 마음을 다른 동기를 갖게 하는 겁니다. 비교의식, 열등감, 쓸데없는 욕심, 육신의 생각을 극대화시키고 활성화시켜서 육신의 생각에 종노릇하는 손과 발이 되게 하는데, 우리는 성령에 의해서 오직 복음을 위한 손과 발이요 몸과 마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에 의하지 않으면 사탄이 기가 막히게 그 빈틈을 찾아와가지고 우리를 엉뚱한 데로 끌어가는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먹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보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보는 것 자체는 옳은 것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복음이 없이 보는 것은 그냥 헛된 것이라는 겁니다. 허무한 것이라는 겁니다. 복음 안에서 삶을 즐겨야 되고 먹고 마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탄 마귀는 언제나 복음과 분리시키고 더 나아가서 말씀과 분리시키는 겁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십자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예수의 품격을 닮아가는 유일한 능력이요 방법이요 교훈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근데 말씀을 우리가 등한히 하면은 은혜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고 평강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고 행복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없는 행복, 말씀이 없는 행복은 없습니다. 그것은 육체적인 잠시 만족입니다. 사탄 마귀가 비, 비틀어버린 왜곡시킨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 행복이라는 단어도 그렇습니다. 육체의 만족, 편리성을 행복으로 만들어놨는데 하나님께서는 행복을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순종되어지는 것과 평강과 즐거움과 기쁨이 마음속에서 생성되어지는 것이 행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과 별개로 마음은 근심, 걱정, 비교의식, 열등감으로 가득 차면서 먹고 싶은 거 먹고 갖고 싶은 거 가졌다고 그게 행복입니까? 사탄은 그런 식으로 행복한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게 하고 속게 만드는 겁니다. 왜냐? 사탄 마귀는 하나님 말씀도 싹 왜곡하잖아. 정녕 죽으리라를 정녕 죽지 아니한다고 바꿔버리는 겁니다. 정반대로 바꿔가지고 그 동일한 언어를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지금도 복음이라는 단어, 예배라는 단어, 오만 단어들을, 성경적인 단어들을 갖다가 다 왜곡시키고 편향된, 잘못되어져 있는 그러한 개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예배가 진리순종이 예배인데 특정 장소에 모여서 순서를 통과하는 것을 예배라고 그렇게 굳게 믿고 그렇게 아주 세뇌되어, 세뇌돼 버린 겁니다. 그러니 그 예배당만 왔다 갔다 할 뿐이지 전혀 복음과 무관한, 진리와 무관한 삶을 살아가면서 행복한 척 계속 연출하는 거예요. 복음이 제대로 화합되지 아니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없는 삶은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냥 두루뭉술하게 은혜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내면 세계를 꿰뚫어 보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냥 적당히 유야무야 차지도 덥지도 않으면서 은혜 받는다? 그런, 그런 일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진 만큼의 곤고의 크기가 되고 불행의 크기가 된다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행복하기를 원하시면 복음을 붙잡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기를 바랍니다. 주야로 묵상하길 바랍니다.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이 가장 시간 낭비하는 것 같고 잠을 덜 자는 것 같고 비생산적이고 비효율적인 것처럼 보일 뿐이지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마음의 평, 풍파가 사라집니다. 근심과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말씀이 없는 곳에 두려움이 생기고 근심이 생기고 염려가 생기고 열등감이 생기고 비교의식이 생기고 온갖 불평 불만이 쌓이게 되어지고 분노와 울분이 쌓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성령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을 물리치시고 우리를 평안케 하시고 샬롬의 은혜에 머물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야 되고 헛되지 않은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헛되지 않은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고 누리는 승리의 생활이 헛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죄와 사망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것은 꼭 죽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포함하고 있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육신의 생각으로 말미암는 사망의 사고방식과 싸워서 생명의 사고방식으로 승리하는 것, 죄와 사망을 이기는 것. 그래서 선과 선을 행하는 그런 삶이 승리요, 그것이 헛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매일매일 승리할 때 우리의 생애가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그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수고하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매일매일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그런 수고가 헛되지 않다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헛수고하는 거예요. 매일 그 사망의 사고체계를 가지고 생각체계를 가지고 늘 죄를 지면서 죄와 뒤엉켜가지고 살아가면 그, 그 삶은 헛수고요, 헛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헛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은 매일매일, 매일매일 승리의 생활하면서 영원한 승리에 동참할 수 있는 것을 소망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매일매일 임재하고, 그렇게 살다가 우리가 육체가 죽었다가 새로운 형질의 육체를 입고 영원한 썩지 아니한 육체를 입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라고 하는 것의 그 권면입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전해야 되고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수고를 해야 됩니다. 마귀와, 마귀의 의도와 목적은 사망의 생각을 가지고 죄를 지면서 영원히 멸망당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의해서 죄와 사망을 이기고 생명과 빛의 생각을 가지고 승리의 생활을 하는 겁니다. 평강을 누리는 겁니다. 이것이 헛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어떻습니까? 헛되게 살아가는 범위가 많습니까? 헛되지 않은 삶의 범위가 많습니까? 오늘 이후로는 헛되지 아니하는 삶의 범위가 절대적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작을 복음으로 시작하세요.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영적 싸움에서 이기기 위한, 죄와 사망을 이기기 위한 예수로 무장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할 수밖에 없는 거룩과 경건의 삶을 힘쓰면 헛되지 않은 삶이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성전입니다. 성전의 특징은, 핵심은 거룩입니다. 성전을 더럽히는 것은, 오염시키는 것은, 흠이나 오점이나 흠결을 만드는 것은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사고체계가 잘못되어진 겁니다. 육신의 생각을 그대로 반영해서 반응하면서 살아가는 게 육신의 생각이요 죄와 사망의 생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한 시간들, 그러한 패배적인 삶은 평가할 만한, 가치를 부여할 만한 것이 전무하다는 사실입니다. 매일매일 싸움에서 이기길 바랍니다. 누가 대신 싸워줄 수 없습니다. 싸움은 각자의 싸움입니다. 승리하지 않으면 넘어진 자녀요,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는 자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은 모두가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자녀가 다 효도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은혜와 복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승리 생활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한 자녀는 복음을 받았다 할지라도 늘 근심의 대상이요 슬픔의 대상이요 눈물 흘리게 하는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도 똑같은 우리와 성정을 가진, 형상을 가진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 개개인의 삶의 행태에 따라서, 태도에 따라서 하나님이 반응하십니다. 다윗과 같은 대상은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 행했기 때문에. 근데 사울과 같은 대상은 아마 굉장히 마음이 슬퍼하셨을 겁니다. 근심의 대상이 되셨고 그를 이 땅에 더 살게 할 수밖에, 살지 못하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대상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왜요? 하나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은혜로부터 도망갔기 때문에. 은혜를 갖다가 아주 그 묵살했기 때문에 그의 삶은 더 이상 무엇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과 말씀을 거부하고 등한히 하면 그의 생애는 기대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는데 어떤 삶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생애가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은혜를 입어서 우리의 삶의 매 순간순간이, 우리의 땀이, 우리의 노력이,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는 그런 은혜, 은혜요, 가치요, 영원한 칭찬할 만한 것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